최근 게임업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헌법소원 이슈입니다. 심플, 간단, 핵심만 말하면 현재 대한민국은 여러 문화 콘텐츠 중에서 오직 게임만 과도한 사전 심의를 받아야 하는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헌법소원을 제기한 쪽에서는 이런 심의의 근거가 되는 게임법의 조항이 위헌이라는 것인데요. 이번 이슈에서도 드러났지만 현재 대한민국은 성인 게임에 대한 규제만큼은 전 세계적으로 1tier를 넘어선 0tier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성인 게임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구글 플레이 스토어와 원스토어 같은 모바일 플랫폼을 살펴보면 합법적으로 서비스 중인 성인 게임들이 의외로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깨쓰통 대폭발, 오늘은 바로 구글 플레이, 원스토어 같은 합법적인 루트로 서비스 중인 19금 모바일 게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현재 합법적으로 19금 게임을 받는 모바일 게임들은 사실 절대 다수가 선정성이나 폭력성이 아니라 사행성을 사유로 19금 판정을 받고 있습니다. 가장 큰 사유는 바로 거래소. 거래소가 존재하는 모바일 MMORPG는 아무리 그래픽이 귀엽고 폭력적이거나 선정적인 표현이 없어도 얄짤없이 사행성 사유로 일괄 19금 판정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는 아이템 매니아 같은 게임 거래 사이트는 청소년 유해 사이트거든요. 거래소는 이런 청소년 유해물을 묘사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청소년 이용 불가라는 논리입니다. 이 밖에 사행성으로 19금을 받는 사례로는 포커나 고스톱 등을 묘사한 보드게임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왜 19금을 받는지 알 수 있을 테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선정성을 사유로 19금을 받는 모바일 게임도 물론 존재합니다. 하지만 의외로 그 숫자는 적은 편인데요. 이건 19금 게임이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 철저하게 minor of minor 취급이기 때문이에요. 애초에 모바일 게임 시장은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폭넓은 유저층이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임 시장, 이 일종의 아이덴티티입니다. 그런 만큼 일부 중에서도 극히 일부만 즐기는 선정성 사유의 19금 게임은 틈새 시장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 시도도 적은 것입니다. 그나마 합법적으로 받을 수 있는 성인 게임들 중 유명 게임사나 제대로 된 인디 게임사가 선보이는 게임이 아닌 누가 만들었는지도 명확하지 않은 19금 게임들은 게임이라고 부르기도 민망한 조악한 데이터 쪼가리 그 이상의 어플리케이션 취급도 하기 힘든 괴상한 물건들이 절대 다수입니다. 실제로 게임을 받아서 해보면 정말 가관인데 조악한 퍼즐이나 쓰잘데기 없이 천박한 텍스트 기반의 단순 point and click 장르, 혹은 단순히 화면 연타하는 게 전부인 의미 없는 껍데기만 RPG인 게임까지. 아씨, 이걸 게임이라고 불러줘야 해? BM으로 넘어가면 더 가관인데 우리 야한 이미지 있어요 대신 돈을 내 형태가 대부분입니다. 이런 이미지가 정말로 야하냐? 라고 물어보면요, 라스트 오리진이나 브라운더스트 2 같은 게임보다 야한 게임 없으니까 기대하지 마세요. 일부 게임 중에는 유저들 간의 랭킹, PVP 경쟁을 통해 매출을 거두는 물건도 존재합니다. 당장 언제 서비스 접힐지도 알 수가 없는데 대체 뭘 믿고 지르라는 거지?
물론 그 와중에 제대로 된 게임성을 갖춘 선정성 사유의 19금 게임이 분명 존재하기는 합니다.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는 것이 블루 아카이브. 아씨, 이렇게 말하니까 몹시 화가 나네요. 노골적으로 서비스 씬을 보여주면서 게임성까지 선보이는 모바일 게임으로는 섬란카구라, 시노비 마스터 같은 게임이 있습니다. 또 본래 게임 출시 때만 해도 등급만 19금이었지만 서비스 이후에 온갖 평지 풍파 끝에 게임성의 방향을 바꾸고 선정성을 한계까지 끌어올린 게임들도 있는데요. 현재 벨로프에서 서비스 중인 라스트 오리진이 그렇고 최근 사례로는 브라운더스트 2가 있습니다. 유저들은 애정을 담아 이거 게임 아님 같은 식으로 내려치기도 하지만 밑바닥 체험해본 제가 보증합니다. 님들이 즐기는 그거 게임 맞아요. 자부심을 가지세요. 그리고 최근에는 아예 처음부터 성인 게이머들을 타깃으로 삼고 선정성을 합법 범위 내에 최대치까지 끌어올린 모바일 IP 게임들도 조금씩 시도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는 게임이 젠틀매니악의 호라이즌 워커 같은 게임을 꼽을 수 있는데요. 젠틀매니악은 라스트 오리진을 만들었던 주요 개발진들이 중심이 되어서 설립한 개발사입니다. 나름 성인 게임으로서도 전략 게임으로서도 양쪽 모두 붙잡으려고 노력한 것이 눈에 띄는 작품인데요. 다양한 캐릭터들과의 가상연애 요소에 신경을 쓰고 있고 일반적인 모바일 게임이 시도하지 않는 자유이동 형태의 턴제 전투를 선보인다는 점에서 눈길을 끌고 있어요. 이 게임뿐만 아니라 현재 국내에서는 선정성이 높은 방치형 게임도 개발되고 있고 조금씩이지만 다양한 방식의 성인 게이머 타겟의 미소녀 게임, 캐릭터 수집형 게임들이 시도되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성인 모바일 게임은 각 스토어마다 선정성에 대한 수위 기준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가령 원스토어 게임의 경우에는 굉장히 높은 선정성의 성인 게임들도 오케이인 반면 구글은 아무리 성인 게임이라고 해도 그 선정성 기준이 굉장히 엄격하다는 식이죠. 이건 왜 이러냐 하면 각 스토어별로 게임의 연령 등급에 대한 최종 판단 권한은 게임위가 아니라 스토어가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원스토어가 구글보다 선정성에 대한 기준이 느슨한 것은 원스토어의 방침이 게임위의 심의만 받으면 어떤 게임이든 오케이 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구글은 엄청나게 보수적인 데다 선정성에 대한 심의 기준이 모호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성인 게임이 시도되는 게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애플은 말할 것도 없고 말이죠. 결론적으로 모바일 플랫폼에서 야한 장면을 보는 것만이 목적인 성인 모바일 게임, 야한 게임을 찾는 것은 결코 추천하지 않습니다. 스토어 안만 뒤져봐야 님들 실망할 확률만 100%라니까요. 이 시장은 틈새 시장이지만 최근에는 성인 모바일 게임에 관심을 보이는 개발사들도 조금씩이지만 등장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게이머들이 제대로 된 성인 게임에 관심을 보여준다면 이 시장도 나름대로 자기들만의 영역을 만들고 계속해서 즐길만한 작품이 나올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